지난 10월 31일 나주 중흥 골드스파 리조트에서 기간제 근로자 정규직 전환 채용 입사자 160명을 대상으로 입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진행된 입사식에서 박성철 사장은 회사에 있는 시간 동안 집중해 일을 마무리하고 나머지 시간은 여가 생활에 충분히 활용하라고 말하며 일과 내 삶의 병행에 관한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이어 각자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에서만큼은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당부한 박 사장은 회사 생활 동안 지금 옆에 있는 동기들이 가장 중요하니 이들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잘 유지해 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간접고용 파견 용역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을 위하여 정부 추천 전문가, 노동조합 간부 및 근로자 대표 등으로 구성된 노사 및 전문가 협의회를 운영하며 효율적인 전환 결정을 위해 사무보조, 전산, 통신, 기타 등 4개 분야로 나누어 실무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